어제는 올 들어 가장 높은 기온을 보인 날이었습니다. 오늘도 삼십 도 안팎의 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낮에는 뜨거운 햇볕으로 인해 체감 온도는 더 높겠고요. 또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아서 낮 동안 바깥 활동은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창원의 낮 기온은 이십칠 도, 창녕 삼십이 도, 합천은 삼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한여름 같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아침 안개로 시야가 흐린 곳이 있습니다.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경남 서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겠는데요. 특히 강이나 호수 주변에 또 산간도로에는 더 짙은 안개가 끼면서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강한 햇볕과 함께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의 오존 농도가 매우 나쁨 수준이라서 호흡기 건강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십오 도, 밀양 십오 도, 창원 십칠 도 내외를 보이고요. 낮에는 함안 삼십 도, 양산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십삼 도, 산청은 십오 도, 진주는 십사 도 내외를 보입니다. 낮에는 진주 이십구 도, 산청은 삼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매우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일 미터 안팎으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더울 것으로 예상되고요. 당분간 맑고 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